이번 시간에는 청년지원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년 고용하면 지원금이 막 쏟아진다고 알고 계신데 신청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신청하고 싶은데 뭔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조금 정리는 했는데요. 그래도 이 분야는 저희 세무 전문 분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워낙 세무사 사무실에 문의를 많이 하셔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올해 특별히 2020년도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이라는 제도가 새로 생겨서 요걸 주제로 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사실 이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전에 있었던 거를 먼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청년 추가고용 장려금 제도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청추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신청하면 회사에서 직원 1인당 월에 75만원씩 1년에 900만원을 지원받는 제도였습니다. 되게 큰 금액이죠. 이거는 일단 청년이니까 34세 이하의 직원을 뽑으시면 회사가 정직원의 수, 즉 피보험자의 수가 5인 이상이 되면서 직전 연평균 피보험자 수보다 증가한 경우에는 이렇게 지원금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5인 이상 아닌 경우 5인 미만이라도 지원이 되는 업종이 있는데요. 보시면 지식산업 이런 쪽에 성장 유망 업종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보시면 제조업도 해당이 되고 출판업, 그다음에 프로그램 관련된 거, 그다음에 보시면 디자인 이런 업종들이 있으니까 이런 업종들은 5인이 안 넘더라도 해당이 될 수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고요. 어쨌든 이런 제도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또 나온 제도가 청년 채용 특별장려금이라는 제도가 또 나왔어요. 이름도 비슷하고 한데 헷갈리시죠? 이 청년 채용 특별장려금이라는 제도도 청추랑 거의 비슷한 제도라고 보시면 돼요. 왜 이렇게 막 너저분하게 몇 가지를 만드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청년 채용 특별장려금은 청추랑 똑같이 우리가 ei.go.kr에 들어가서 지원 요건이 맞다면 직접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이게 ei.go.kr 사이트인데 고용보험 사이트죠. 여기 들어가시면 고용안정 쪽에 우리가 보고자 하는 청년채용특별장려금 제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려면 기업 로그인 이렇게 하셔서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캡처를 해놨는데요. 이 청년채용특별장려금은 고용창출장려금 쪽에 이쪽에 있어요. 보시면 어차피 4대 보험 신고 이런 걸 다 하시기 때문에 기업으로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22년 1월 1일차로 이렇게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정보 같은 게 다 뜹니다. 이 첨부 서류에는 당연히 근로계약서나 직원 임금대장, 그 다음에 이체한 이체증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요. 또 추가되는 내역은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런 거는 직접 그 화면에서 적는 부분이고요.
추가 첨부 서류가 이런 사업주 확인서가 들어가요. 여기 보면 뭐 주 30시간 이상이어야 되고 4대 보험에 가입되어야 되고 가족이면 안 되고 이런 내용은 모든 지원금이 대부분 비슷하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사업주 개인정보 동의서, 그 다음에 중소기업 정보 활용 동의서, 이거를 사인하셔서 첨부 서류로 같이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청년채용 특별장려금도 지금 지원금 신청을 하시면 당연히 지원금을 받으시고 좋겠죠. 청년채용 특별장려금의 경우에도 6개월 취업 후 3개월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되고 청추처럼 똑같이 900만 원 정도 1년간 지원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제도가 있었는데 또 22년 신설 중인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제도라는 게 생겼습니다. 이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위에 청추나 청년 채용 특별 장려금하고 비슷한데요. 차이점이 있죠. 차이점이 민간 운영기관 선정 방식이란 얘기입니다. 이게 또 무슨 얘기냐면 이 두 가지는 요건에 해당되시면 직접 ei.go.kr로 들어가셔서 지원금을 직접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건에 해당되면은 지원금이 기업으로 지급이 되게 되죠. 그런데 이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은 그 방식이 아니고 중간에 민간 위탁 운영기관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직접 그 사이트에서 신청해서 돈이 나오는 게 아니고 국가를 대신해서 운영기관이 먼저 선정이 되고 그 운영기관에다가 저희가 신청을 해서 요건에 해당하면 신청 서류를 이쪽으로 제출을 하고 그러고 나서 지원금이 이제 지급이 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옛날에 있었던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중간에 위탁 운영기관이 있다는 거. 위 두 가지랑 이거랑 공통점은 요건이 거의 비슷한데 위에 두 가지와 차이점이 취업 애로 청년을 고용했을 때 지원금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취업 애로 청년이라 함은 채용일 기준 6개월 이상 실업 상태인 청년을 고용했을 때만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여기는 그런 조건은 없었어요. 그래서 민간 운영기관 통해서 선정이 된다는 게 차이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6개월 이상 휴직이었던 청년을 고용했을 때 그 차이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1년간 960만 원, 월에 80만 원 지원한다는 게 조금 차이가 있고요. 5인 이상 기업일 때 5인 미만이라도 가능한 거. 그 다음에 뭐 일주일에 30시간 이상, 그 다음에 4대 보험 최저임금 줘야 되고 6개월 이상 유지해야 되고 이런 거는 동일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직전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 50% 이내에서 지원이 되고 비수도권은 100%까지 지원이 된다. 뭐 이런 점은 비슷한 점이 있을 건데 제일 큰 차이점이 6개월 이상 휴직이었던 청년을 취업시켰을 때 우리가 이런 지원기관을 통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이 차이가 있죠. 그 외에도 지원금 신설된 게 보면 고용자 고용지원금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이게 아마 60세 이상 근로자 수가 3년간 월 평균보다 증가한 사업장한테 지원을 한다. 이런 제도고요. 또 하나 추가된 게 장애인 신규 고용 장려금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초과하여 장애인을 추가로 고용한 사업주에게 지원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뭐 일반적인 경우에 해당이 안 되니까 제가 설명을 제외하고요. 이 세 가지는 지원금 규모도 꽤 크고 사업주 입장에서 되게 도움이 되는 제도니까 꼭 찾아서 활용을 해보시고요. 이런 거를 그러면 어디서 잘 찾을 수 있냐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하세요. 저도 궁금한 부분이고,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 고용노동부 사이트를 유심히 자주 보신다면 이런 신규 지원 제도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고용노동부 사이트에 보면 뉴스 소식 이쪽에 주로 들어가셔서 이런 새로 생긴 지원금 제도가 있는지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세무사 사무실이 이런 게 저희 전문이 아니라서, 그리고 또 저희가 대행해서 해드리는 것조차도 불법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대표님들이 저 고용노동부 사이트를 알아놓으셨다가 잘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비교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런 제도는 기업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고요. 요거랑 약간 비슷한 건데 단어가 비슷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청년 내일채움공제 제도라는 게 있고 재직자 내일채움공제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기업의 지원금을 받는 그런 건 아니고요. 34세 이하의 청년을 뽑으셨을 때 이분들의 장기 근속을 유도하기 위해서 2년간 묶어두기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청년이 일부를 불입을 하고 기업이 불입하고, 근데 이 기업이 불입하는 금액을 국가가 내주는 거죠. 물론 올해부터 바뀐 제도에는 30인 넘는 기업의 경우에는 일부 기업이 자금을 불입을 해야 되는 걸로 약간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제 30인 미만 기업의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회사가 직접 불입하는 금액은 없으시고요. 직원이 일부 불입하고 국가가 불입을 하면 나중에 직원이 2년 있다가 이런 금액이 한꺼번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2년간은 채용을 묶어둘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는 거죠. 그 외에 재직자 내일채움 공제 제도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진짜 말 그대로 기존에 재직하던 직원들의 장기 근속을 위해서 5년간 불입을 해야 되죠. 직원도 일부 불입하고 회사는 더 큰 금액을 불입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장기 근속의 장점이 있긴 하지만 회사의 부담금이 생기기 때문에 회사에서 꺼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불입하는 금액이 기업이 보통 최소 24만 원 이상인가 불입을 해야 되는데 그 불입하는 금액만큼 세액공제도 받으시고요. 이런 좋은 제도이기 때문에 사실 세액공제, 세금을 줄여주는 것까지 생각하신다면 장기근속과 세금공제까지 고려하신다면 불입하는 금액이 그다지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직원의 장기근속이 회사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일단 자세한 내역은 제가 말로 설명드리기보다는 여기 work.go.kr youngtomorrow 이쪽 사이트로 들어가면 청년내일채움공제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놨고요. 또 네이버에다가 내일채움공제 이렇게 치시면 재직자 내일채움공제 제도도 있으니까 처음 설명드렸던 이런 지원금 제도랑 또 다른 제도니까 잘 비교해서 활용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지원금이 나오는 제도니까 요건에 해당된다면 남들처럼 다 받을 수 있게 잘 챙기셔야 되겠습니다.